여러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개인 사업자에 관련된 특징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래 CEO를 위한 창업 경영과 기업가 정신이라는 책에서 제가 좀 요약을 했는데요. 먼저 창업 절차를 보시면은 법인 사업자에 비해서 좀 간단하죠. 그래서 세무서에 사업자 등록을 신청하면은 바로 나오는 게 이 개인 사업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건축사기 때문에 건축사 개설 신고를 먼저 해야 되죠. 이게 이제 인허가 대상 같은 경우인데요. 건축사 개설 신고증을 가지고 세무서를 가게 되면은 바로 뭐 10분 만에 나옵니다. 10분 만에 사업자 등록이 나오는 거죠. 이 사업자 등록증은 결국은 사업자 번호가 나오기 때문에요. 세금을 내기 위해서 사업자 등록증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건축사 사무소를 개설하고 이런 용역비라든가 설계비라든가 모든 비용을 이 세금 계산서를 처리해야 되잖아요. 세금 계산서를 처리하고 부가가치세를 내야 되기 때문에 사업자 등록증이 필요하고 사업자 번호가 필요하는 거죠. 그래서 창업 절차는 간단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자금 조달은 사업주 1인의 자본으로 들어갈 수 있다. 뭐 자본금이 필요 없습니다. 특별히 뭐 자본금이 얼마냐 이 내용을 좀 제출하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그냥 사업자를 낼 수 있다. 사업에 대한 책임입니다. 책임은 사업상 발생하는 모든 문제를 사업자가 책임을 집니다. 그러니까 1인 건축사라면은 이 1인이 사업상 발생하는 모든 문제를 다 책임을 지게 된다. 개인 사업자니까 그 사업자의 책임을 다 지게 되는 거죠. 자, 여기서 과세 부분이 나옵니다. 세금이죠. 세금은 종합소득세 과세가 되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매출이 일어나고 부대 경비를 다 제하고 순수한 소득세를 우리가 세금을 내잖아요. 그 세율이 6 내지 24%가 됩니다. 그 소득에 따라서 세율이 달라진다. 이 내용은 제가 다시 한번 자세하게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인 사업자의 장점은 설립 절차가 간단하다. 그리고 설립 비용이 뭐 거의 필요 없다. 사무소 임대 계약서의 보증금과 뭐 이런 계약금에 관련된 내용만 필요하겠죠. 그러니까 설립 비용이 아주 적어도 만들 수 있다는 부분이 되겠고요. 자, 그리고 기업 활동이 자유롭고 사업계획 수립 및 변경이 용이하다. 개인이 독자적으로 설립하고 결정하고 판단하기 때문에 기업 활동이 매우 자유롭죠. 누가 뭐 간섭하는 사람도 없고 스스로 결정하고 스스로 사업계획을 짜고 또 전략과 전술을 짜서 자기가 추진하기 때문에 그 모든 책임은 다 지는 거고 또 사업활동도 매우 자유롭다. 굉장히 좀 자유로운 측면이 있습니다. 누구 간섭이 없기 때문에요. 이런 내용이 장점이죠.
자, 그리고 인적 조직체로서 제조 방법, 자금 운용 관련 비밀 유지가 가능하다. 이런 내용은 이제 혼자 다 체크를 하기 때문에 누가 알 수도 없죠. 이런 내용이 장점이 되겠습니다. 자, 단점은 대표자는 채무자에 대하여 무한 책임을 지게 된다. 그러니까 용역비라든가 뭐 돈을 빌린다든가 이런 내용에서 그 대표자가 채무자에 관련된 내용은 무한으로 책임진다. 이렇게 면제되는 게 없고요. 무한 책임을 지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이 내용이 매우 중요하죠. 돈하고 관련된 내용입니다. 사업을 하다 보면은 사업이 망할 수도 있고 또 자금을 빌려서 사업을 하다가 좀 안 좋은 상황이 되게 되면 채무 관계가 무한으로 책임을 지기 때문에 끝까지 갚아야 되는 부분이 되겠죠. 자, 대표자가 바뀌는 경우에는 폐업 신고를 해야 됩니다. 연속성이 단절되죠. 그러니까 개인 사업자의 대표는 개인이기 때문에 대표자를 내가 바꾸겠다, 이런 경우에는 폐업을 해야 됩니다. 폐업을 하고 새로운 사업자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연속성이 단절되는 측면이 되겠습니다. 자, 사업을 양도할 때에 양도소득세가 부과된다. 여기서 세부담이 증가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개인 사업자의 결론을 좀 말하면 장점 같은 경우는 자본금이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 않다. 그리고 사업을 운영하는 데는 자유롭다. 이런 내용이 가장 중요한 장점이 되겠고요. 또 한 가지 여러분이 고민할 부분이 채무관계라든가 사업에 대한 무한 책임, 이런 내용들이 매우 민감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세금이죠. 세금. 세금 부분도 매우 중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건축사 사무소의 유형을 보면은 개인 사업자와 법인을 보면은요, 전국적인 통계로 보면은 개인 사업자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데 서울시 같은 경우는요, 법인 사업자가 거의 50%에 육박한 걸로 보입니다. 상당히 많죠. 그러니까 서울시는 법인 사업자가 상당히 많은 그런 유형을 가지고 있다는 부분을 여러분이 좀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법인 사업자입니다. 법인 사업자의 특징을 좀 보시면요, 창업 절차는 법인의 설립 등기를 신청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이제 법인 사업자는 조금 까다롭죠. 이렇게 단순히 건축사 사무소 개설 신고를 하고 세무서 가서 사업자 등록증을 만드는 게 아니고, 이 건축사 사무소 개설 신고하기 전에 법인을 설립을 해야 됩니다. 법인을 설립을 해서 이거는 이제 법무사 사무소를 통해서 법인 설립을 하게 되는 거죠. 이 부분은 이제 법원으로 가서 법인 등기가 나온 다음에 법인 등기를 가지고 구청에 가서 이 법인 등기를 제출을 하고요. 건축사 사무소 개설 신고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한 가지 절차가 좀 추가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나서 세무서에 사업자 등록을 신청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자금 조달은 주주를 통한 자금 조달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 법인 설립을 할 때에 주주를 몇 명으로 할 거냐, 이 내용이 이제 문제가 되는데요. 뭐 1인 법인도 있습니다. 1인 법인도 있고 2인 법인도 있고 3인 법인도 있고 다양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보시면은요, 통상적으로 3인 법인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이제 큰 사무소를 보시면은 CEO가 있고 CFO, 그러니까 살림을 하는 재정 담당이 있죠. 그리고 이제 CMO라고 그래서 뭐 이제 매니지먼트, 관리하는 그러한 담당자가 있는데, 이렇게 이제 3명으로 만들어서 지분을 결정하는데요. 이게 지분이 과점, 그러니까 50%가 넘어가게 되면은 이게 과점주한테 법적 책임이 넘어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기 때문에 뭐 33, 33, 33 이렇게 3분의 1씩 나눠 가지는 게 일반적이고, 한 사람이 40, 30, 30 이렇게 나눠 가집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50%를 넘지 않으려고 하는 거죠. 왜 그러냐면은 이 회사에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에 법적 책임이 개인으로 넘어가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이 지분을 50% 미만으로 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법인 자체로 이제 모든 책임이 넘어가기 때문에 이 내용을 좀 여러분이 좀 자세히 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떻게 보면은 이 법인은 법적인 인격체죠, 여러분. 법적인 인격체입니다. 우리가 이제 가상의 인격체이기 때문에 회사가 법적인 인격체로서 마치 사람처럼 책임을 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개인 사업자는 개인이 책임을 졌는데 법적인 인격체이기 때문에 법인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은 사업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사업체 구조에서 이 내용들을 좀 잘 살펴보고 고민을 해야 되고 좀 공부를 해야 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계속해서 설계만 하고 있다가 이렇게 사무소를 열 때에 뭐 이런 내용들 잘 모르고 뭐 개인인가 법인인가 이렇게 좀 잘 모르고 있다가 신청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 내용을 좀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주주를 통한 자금 조달은 기본적으로 설립 자본금이 나오죠. 설립 자본금이 법인 등기에 기재가 됩니다. 그래서 설립 자본금이 통상 5천만 원 아니면은 뭐 1억 원 이렇게 이제 시작을 하는데요. 이 부분도 지분에 따라서 자금을 조달을 하고 통장에 돈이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한 다음에 뭐 통장 잔고 증명서도 제출해서 설립 자본금을 이제 기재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처음에 시작할 때 그 회사의 자본금이 얼마가 있느냐 이 부분을 좀 보거든요. 나중에 이 설립 자본금을 증액을 할 수 있습니다. 증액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처음에 뭐 적게는 2천만 원, 3천만 원도 있고요. 통상적으로 많이 하는 게 5천만 원, 또 1억 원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된다. 이 내용을 좀 살펴보시기 바라고요. 설립 자본금이 왜 중요합니까? 라고 물어볼 수 있죠. 이 내용은 이제 설립 자본금이 만약에 2억 원이었다. 그랬을 때 어떤 회사와 계약을 할 때에 상대방이 이 회사를 조금 좀 신용조사를 할 수도 있죠. 그래서 설립자본금이 2억 원이면 그래도 좀 탄탄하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회사의 신용도 또 재정 상태 이 부분을 좀 살펴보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은 사업 책임이 있는데요. 사업 책임이 중요하죠. 법인의 주주는 출자한 지분 한도 이내에서만 책임을 지게 된다. 개인 사업자하고 상당히 다르죠. 법인의 주주는 출자한 지분 한도 이내에서 책임을 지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과세를 보시면은요, 세금이죠. 세금은 이제 법인세입니다. 법인세. 여러분이 아마 사무소를 열기 전에 뭐 경제 뉴스를 보면은 뭐 법인세가 높다, 선진국에 비해서 법인세가 높다 적다 이런 내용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 이제 법인세가 나오는 거죠. 이 법인이 내야 되는 세금이죠. 세율을 보시면은 과표 2억 원 이하는 10%, 그리고 20%, 22% 이렇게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소득에 따라서 달라진다. 그래서 10%에서 22%. 그래서 매출액이 뭐 200억 초과되는 경우, 뭐 건축사 사무소에서 대형 사무소는 뭐 200억이 초과되는 경우가 있겠습니다만은 이 정도는 22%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장점과 단점을 좀 보시면요. 장점은 대외 공신력과 신용도가 높다. 자, 관공서라든가 금융거래할 때 유리하다. 개인은 뭐 개인이 뭐 도주를 한다든지 갑자기 뭐 사업이 안 돼서 이렇게 연락이 안 된다든지 이런 내용도 있겠습니다만은 이 법인은 법적으로 법원에다가 등기를 하고 그 주주에 관련된 내용이 다 등재가 되기 때문에 대외 공신력과 신용도가 높다. 특히 관공서 업무나 금융거래를 할 때는 법인 사업자가 매우 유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여러분이 이제 관공서랑 어떤 현상설계라든가 뭐 주요한 업무를 하게 된다면 아무래도 개인보다는 법인이 더 유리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주식 및 회사채 발행 등을 통한 대규모 자본 조달이 가능하다. 자, 뭐 회사채 발행 경우는 어떤 뭐 기업이라든가 중견기업이라든가 이런 경우는 해당되겠습니다만은 건축사 사무소가 회사채를 발행하는 경우는 사실 좀 대규모 건축사 사무소 외에는 좀 쉽지는 않고요. 뭐 주식 같은 경우도 나중에 팔 수는 있겠죠. 왜 그러냐면 처음에 주주가 3명이었는데 어떤 사람이 이 회사에 들어오고 싶다 이런 경우는 이제 지분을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3명이 하다가 뭐 사업이 커지면서 5명이 할 수 있으면 좋겠다. 그러면 2명이 더 추가되면서 이 2명한테 회사의 오너가 되려면은 지분을 줘야 되죠. 그러니까 법인 같은 경우는 내가 그 회사의 어떤 정말 파트너십이냐 이런 내용은 지분을 줘야 된다. 여러분이 이제 뭐 나이를 먹게 되고 회사 생활을 오래 하게 되고 또 큰 사무소에서 뭐 상무 달고 전무 달고 이렇게 오랫동안 근무를 하다 보면은 내가 정말 이 회사에 충성을 다하고 있는데 과연 나에게 돌아오는 것은 무엇인가 이렇게 고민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이 회사가 나에게 지분 1%라도 주면은 안 되는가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나이를 먹게 되고 당연히 사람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고민을 하기 때문에 이 고민을 하는 거거든요.
회사에 30년, 40년 충성하면 뭐합니까? 하루아침에 아웃되면 그만인데 결국은 중요한 거는 지분을 갖는 것이다. 그래서 이 주식을 주면서 회사의 파트너로 데려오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데 어떤 사람이 사업을 같이 하자 이렇게 했을 때 단순히 봉급을 주면은 그냥 봉급쟁이죠. 그런데 정말 그 회사의 식구가 된다는 거는 주식을 주는 거죠. 그래서 내가 지분을 10% 주겠다. 그러면 그 회사의 10%의 어떤 회사의 책임이 있는 거고 오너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주식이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이제 그 내용들을 좀 잘 살펴보시고, 자, 기업 활동이 자유롭고 사업계획 수립이나 변경이 용이하다. 이 내용은 이제 개인 사업자하고 좀 비슷하네요. 그런데 이제 기업 운영이 투명하다. 이 내용은 법인 같은 경우는 뭐 법인 카드라든가 법인 통장이라든가 법인 거래라든가 이런 부분이 다 신고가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법인의 인격체이기 때문에 법인의 돈을 개인이 마음대로 쓸 수가 없어요. 그렇게 되면 횡령과 배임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들은 다 투명해야 되고 또 매년 주주회의가 있죠. 그래서 주식회사이기 때문에 주주회의가 열어서 주요한 결정도 하게 되는 부분이 되기 때문에 기업 운영이 투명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단점은 설립 절차가 복잡하다. 뭐 그렇게 복잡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저희 사무소도 이제 법인으로 시작을 했는데요. 법인 사무소 같은 경우는 이제 법인을 설립하고 뭐 자본금 필요하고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여러분이 이런 내용들은 쭉 살펴보면 뭐 크게 어렵지는 않고요. 미리 한번 법무사 사무소를 방문해서 주요한 이제 필요 서류를 여러분이 한번 좀 잘 찾아보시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은 것 같다. 자, 설립 시 비용이 높음, 자본금 규모에 따라서 비용이 발생한다. 그러니까 자본금이 5천만 원이면은 당장 5천만 원을 여러분이 준비를 해야 되겠죠. 누구한테 뭐 빌린다든지 아니면은 뭐 통장에 있는 돈을 자본금으로 이렇게 넣어놓는지 이런 내용이 필요하기 때문에 설립 시 비용이 필요하다. 자, 그리고 사업 운영과 관련한 대표자 권한이 제한된다. 이런 내용은 이제 대표자가 만약에 회사의 오너인 경우에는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주주가 여러 명이다 보면은 이 부분은 서로가 또 견제를 하고 권한 관련된 내용들도 이렇게 체크를 하기 때문에 명확하게 조금 하는 부분이 중요하다. 자, 그래서 이제 법인 사업자 같은 경우는 이런 업무, CEO, CFO, CMO 이렇게 명확하게 회사의 책임과 권한을 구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뭐 CEO라고 그래서 뭐 독단적으로 처리한 게 아니고 서로 간에 회사를 설립을 할 때에 명확하게 하는 게 중요하겠다. 이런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개인 사업자와 법인 사업자를 좀 살펴보시고요. 어떠한 사업 유형이 좋은지 여러분이 좀 잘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개인 사업자, 법인 사업자의 세금에 관련된 비율을 좀 우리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마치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관용 건축사였습니다.